몇몇 분들께서 심볼론 카드의 실전 해석에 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특정 카드를 갖고 한번 올려주세요 라는 문자나 연락이 종종 오거든요. 그래서 수많은 카드들 중에 침묵이라는 카드, silence 카드죠. 이 카드를 가지고 심볼론 카드의 실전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까 해요. 먼저 심볼론이란 타로 카드가 현대 심리점성학을 기본으로 만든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점성학적 구조로 인해서 그 근거를 가지고 이 그림을 그리고 내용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 이론을 갖고 푸는 방법과 실전에서 우리 임상을 통해서 적용된 나오는 그 내용을 갖고 푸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당연히 후자를 갖고 푸는 사람이고요. 실전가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이 심볼론 카드나 점성술을 가르치는 사람이잖아요. 강사인지라 이 기본적으로 이 카드의 근본 이론은 알고 있어서 그것까지 한번 전해드릴까 합니다. 이런 식으로 푸는구나 라는 거를 전해드리는 거예요. 먼저 심볼론 카드는 위에 별자리가 있고 그 아래에 그 별자리에 따른 주인 행성이 그려져 있죠. 이게 그려져 있는 이유가 있거든요. 심볼론 카드가 그 위에 별자리의 성향이 이 그림에 담겨 있다거나 그 밑에 행성의 작용이 이 그림에 담겨 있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이 별자리와 행성이 그려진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점성학적인 근거. 예를 들어서 위에 별자리는 하우스를 의미합니다. 이제 점성학의 내용을 공부하지 않은 분들은 여기서 이제 방황을 하게 되고요. 조금 예를 들어보자면 물고기 자리, 위에는 지금 쌍둥이 자리와 물고기 자리가 그려져 있죠. 심볼론 카드는 위에 별자리가 하우스를 의미한다고 그랬어요. 어떻게 하우스가 적용이 되냐면 그 zodiac 별자리 순서가 바로 하우스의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고기 자리. 물고기 자리는 zodiac 순서로 12번째 별자리고요. 12번째 별자리니까 12하우스를 의미하게 되죠. 12하우스가 어떤 내용이 있는가, 어떤 키워드들이 있는가는 이제 좀 시간이 길어지니까 각자 스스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고, 심볼론의 조건 중 구조적 조건이 대각선으로 가는 거예요. 자, 물고기 자리는 조디악 순서로 12하우스, 12번째 방이니까 12하우스를 의미하고요. 대각선으로 가면 수성이 있네요. 그래서 12하우스에 수성이 있는 점성학적 구조를 갖고 이 카드를 만든 거예요. 12하우스에 수성이 있으면 일단 말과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죠. 침묵을 하게 되는 구조고 말을 닫는다거나 12하우스는 힘이 약해지는 방이니까 수성이 12하우스에 있을 경우에 수성의 입지나 수성의 힘이 밑으로 가라앉게 되니까, 그 다음에 12하우스는 음모를 꾸미고 음해를 하고 숨겨진 적들의 키워드가 있는 방이라서 12하우스에 수성이 있는 경우에 구설이나 그런 삶의 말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심볼론 카드는 요 구조를 갖고 너 침묵해라, 입 조심해라, 또 구설이 있을 거니까 입 조심하세요. 수성이 12하우스에 들어있으니까 말을 닫으세요, 입을 닫으세요 라고 만든 카드거든요. 근데 실전에서 위에 별자리의 순서를 계산하고 그에 따른 하우스의 키워드를 끄집어내고 대각선으로 또 간 다음에 그 하우스에 그 행성이 위치할 경우에 어떤 구조적 이론이 있는가까지 생각을 한 다음에 카드를 푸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차라리 심볼론 카드는 제목을 외우세요. 이 카드는 침묵이라는 카드예요. 침묵. 그러면 갖가지 모든 분야에서 침묵할 일이 발생하게 된다가 실전 이론입니다. 침묵. 좀 여러 가지 장르로 예를 들어보면 풍요, 사업, 뭐 직업과 관련된 자본주의 관련된 내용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질문을 할 경우 이 카드가 나오면 침묵과 비밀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돈을 받는다 해도 뭐 비자금이나 불법적인 돈, 어떤 은밀한 행위를 통해서 얻는 돈, 비밀스러운 금전운이죠. 사업이나 뭐 직업 등과 관련해서 풀 때도 비밀스러운 여러 일들일 가능성이 있고요. 이 카드가 나왔는데 비밀스러운 일을 하지 않는데요? 라고 하신다면 감춰야 되는 사건이 생기겠죠. 입조심해야 되는 사회생활이라는 거죠. 뭐 가끔 이 카드 분위기가 좀 화사하고 아름답고 눈 감고 손잡고 있기 때문에 뭐 말이 필요 없는 잘 맞는 동업 이야기로 푸는 경우가 있는데 몇몇 분들이 엉뚱한 방향의 해석입니다. 해왕성 카드는 결코 길하고 아름다운 방향으로 해석되진 않아요. 차라리 은밀한 동업관계나 좀 음모나 꿍꿍이가 있는 그런 동업관계, 서로 간에 비밀스러운 마음이 있는 동업관계로 해석하는 게 옳아요. 사랑이나 관계운으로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역시 평안해 보이는 그런 그림과 손잡고 있고 눈 감고 있기 때문에 말이 필요 없는 어떤 소울메이트적 관계라느니 뭐 이런 식으로 푸시는 분들이 있는데 극히 드문 해석입니다. 이건 실전에서. 실전에서는 침묵이란 키워드를 또 쓰시면 돼요. 입 조심해야 하는 관계죠.
그 입 조심해야 하는 관계는 왜 입을 조심해야 하냐? 보통 입을 열면 구설이 따라오는 관계니까, 즉 남녀 사이에서는 불륜, 바람, 외도 관련된 그런 부분이 좀 많고요. 동성애라든지 근친, 아니면 우리가 그런 조금 음적인 그런 관계가 아니라면 우리 항상 입을 다물어야 하는 관계가 있죠. 내 마음속에서만 간직하는 그러한 관계, 즉 짝사랑. 아니면 법적으로는 합당하더라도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기 조금 난감한 관계에서도 나와요. 돌싱과 싱글의 만남. 뭐 사실 법적으로는 합당하지만 나 이렇다라고 떠들고 다니진 않잖아요. 아니면 정도를 넘어선 나이 차이가 나는 관계. 그런 것도 아닌데요. 싱글이고 젊은 남녀가 만나는데요. 아, 그러면 이제 사내 연애나 특정 모임에서 어떤 장과 아랫사람, 직원과의 만남, 그런 식이 될 수 있고, 결혼할 수 없는 비현실적인 관계에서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부부 사이에 나올 때는 침묵이죠. 대화를 하지 않는 관계, 소통이 되지 않는 관계에서 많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입을 다물게 되는 거고, 일반 사회적 관계에서도 똑같이 해석을 합니다. 비밀이 있는 관계, 감정을 숨기는 관계, 아니면 구설이 있는 사회관계에도 되겠죠. 보통 그럴 경우에 해왕성 꿈이나 비현실의 키워드가 작용이 돼서 절대 끝까지 함께하지 않는 경우가 많고요. 건강도 풀 수가 있어요. 모든 심볼론 카드는 아픈 카드가 있고 안 아픈 카드가 있는데 모든 각각 한 장 한 장마다 건강은 안 좋은 부위를 알려주세요라고 할 경우에는 건강이 좀 이런 이 카드 경우에 화산 카드라도 풀 수가 있습니다. 침묵이라는 카드잖아요. 입 조심해야 된다고요. 그럼 입을 못 열어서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언급하면 되겠죠. 뭐 상사병이나 화병, 감정에서 오는 질환들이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성병 같은 경우에 입을 함부로 열 수 없잖아요. 그런 병. 그 다음에 입과 관련된, 언어와 관련된 병, 실어증이나 허언증, 아니면 눈 감고 있잖아요. 시력과 관련된 질환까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푸는 방식 보시면 제목과 이 카드의 그림 갖고 다 풀고 있죠. 위에 별자리나 행성 내용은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심볼론 카드는 실전에서. 위 별자리랑 아래 행성은 이 카드를 만들게 된 근본, 점성학적 이론에 불과하고요. 실전에서는 작용력이 떨어져요. 그 밖에 뭐 역마나 문서운, 학업운도 다 푸는 방법이 있지만 그것까지 지금 쭉 얘기하면 좀 길어지기 때문에 좀 그거는 다음에 시간이 나면 하도록 하고요.
벌어질 수 있는 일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오늘 하루 운이 어떤가 심볼론 카드로 한 장을 뽑는다든지, 보통 일주일 운을 많이 뽑는데 내 일주일 운이 어떤가요? 라고 심볼론 카드 한 장을 뽑을 때 이 카드가 나온다면 예를 들어 긍정적인 것부터 조금 말씀드리면 비밀을 알게 되거나 듣게 되는 그러한 일주일, 묵언 수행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말을 아끼고 내면을 들여다본다는 거죠. 아니면 조용히 해야 되는 장소를 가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일주일 내에 어떤 짝사랑이 시작이 된다든지, 내가 바람을 입조심해야 되는 관계를 내가 만든다든지, 사내연애나 그런 만남을 갖는다는 거죠. 그 밖에 내 입이나 행동을 잘못 놀려서 좀 구설이 일어나는 시기도 가능하고요. 요즘에는 구설이 글로도 많이 일어나죠. 그래서 악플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침묵이란 단어를 대놓고 관계성에서 만드는 일주일도 가능할 거예요. 누군가와 대화가 이제 단절이 된다든지 입조심해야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한다는 거죠. 실전에서는 모든 심볼론 카드 한 장 한 장마다 그 그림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제목, 왜 유니버셜 웨이트처럼 숫자나 화토궁수가 그려져 있지 않고 제목이 각각 박혀 있는가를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목이 굉장히 중요한 힌트고, 그 다음에 이 그림의 물상을 갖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나면 다른 카드도 한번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